십칠 번 삼 차 방정식의 세 근이 마이너스 일, 이, c가 될 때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값을 구하시오 했어요. 자, 그럼 우리 근과 계수의 관계에 따라서 각각 a, b와 c를 구할 건데, 먼저 마이너스 a가 뭐가 되겠어요? 이 차항의 계수에 마이너스 붙인 거죠. 그러면은 세 근의 합이 되니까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c 이렇게 되겠다. 다시 쓰면은 a 플러스 c equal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자, 또한 세 근의 곱은 상수항에 마이너스 붙인 게 돼야 되니까 삼 에이 마이너스 이 equal 세 개 곱하면은 마이너스 이 씨가 되죠. 얘도 다시 고치면 삼 에이 플러스 이 씨가 뭐가 된다? 이가 된다 쓸 수 있겠고요. 자, 위에 식 살짝 변형하면 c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이다 변형되고요. 이 식을 아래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삼 에이 플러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equal 이가 된다. 삼 에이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이 equal 이, a는 네, 사가 되네요. 자, a가 사인 거 알면 c는 a 대입하면 바로 나오죠. c는 어, 마이너스 오가 되겠고요. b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겠다. 어, 뭐 여러가지 방법이 있죠. a에다 대입을 해서 삼 차 방정식 완전, 완성시킨 다음에 세 근 중 아무거나 하나 넣으면 b가 나오기도 하고, 또는 b는 뭐랑 같다? 자, 두 개씩 곱한 것의 합과 같다 알고 있으니까 근과 계수관계에 따라서 쓰면 b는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곱하기 c 해서 이 씨 거기에 마이너스 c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근데 c가 우리 마이너스 오인 거 알고 있으니까 뭐가 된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십 플러스 오 되니까 b는 네, 마이너스 칠이 되겠네요. 자, a, b, c 각각 더 구했고 우리는 다 더해주면 사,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오 되니까 어, 마이너스 팔 되네요. 십칠 번에 일 번이죠. 자, 다음 넘어가서 십팔 번 봅시다. 자, x에 대한 삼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갖도록 하는 실수 k 값의 합을 구하시오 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 바로 알 수 없으니까 일단 어떻게 해야 인수분해가 될까? 공식은 안 되겠고, 그죠? 공식은 안 되겠고 x에다가 일을 넣었더니 네, 일, 마이너스 삼 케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케이 돼서 영이 되더라. 자, 조립제법 써야겠죠, 그럼. x 세제곱은 계수 일이고 x제곱 없는 거 보니까 x제곱의 계수 영 쓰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일 차항의 계수 마이너스에 삼 케이 플러스 일 이렇게 쓰겠고, 그리고 상수항 삼 케이 쓸 수 있겠죠. 자, 이때 x에다가 일을 넣으면 영이 더 되더라. 자, 첫, 첫, 첫 번째 그냥 내려오고 곱해주고 더해주고 곱해주고 어, 더해주면 마이너스 k, 삼 케이 곱해주면 삼, 마이너스 삼 케이 더해서 영.
자, 인수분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x제곱 플러스 엑스 마이너스 삼 케이 equal 영이다. 자, 여기서 이 식이 중근을 가지려면 어떻게 하겠다? 자, 첫 번째 항에서 x equal 일 나오니까 두 번째 식에서 x equal 일을 근으로 가지든지 또는 얘가 완전제곱식, 완전제곱식이 되면 되겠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먼저 x equal 일이 되려면 x에다 일 넣어주면 어떻게 돼요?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삼 케이 equal 영이 돼야 된다. 쓸 수 있겠죠. 그러면은 삼 케이 equal 이가 되고 k는 네, 삼분의 이가 돼야 된다. 첫 번째 조건에서 나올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완전제곱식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겠어요? 상수항 마이너스 삼 케이가 뭐가 돼야겠다. 완전제곱식이 되려면 얘는 이 곱하기 이분의 일 x니까 이분의 일의 제곱이 돼야겠다. 즉 사분의 일이 돼야겠다. 얘기할 수 있죠. 따라서 k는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이 돼야겠다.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자, 이때 가능한 모든 k값의 합을 구하시오 했으니까 삼분의 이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 되겠고 얘는 십이분의 팔이죠. 예, 둘이 더해주면 십이분의 칠 되겠습니다. 십팔 번에 삼 번이요. 좀 빠른가요? 자, 다음 넘어가서 십구 번 어, 별표 하나 있고요. 자, 다음 사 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네 실근을 갖고 싶다 얘기를 했어요. 어, 먼저 주어진 사 차 방정식 보니까 차수가 모두 짝수네. 어떻게 할 거예요? x제곱, small x의 제곱을 large x로 치환하자. 자, 식, 식 고쳐주면 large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 마이너스 a equal 영이 되겠고, 어, 얘가 서로 다른 네 실근을 가지려면 large x 입장에선 서로 다른 두 실근부터 가지는 게 먼저겠죠. 따라서 판별식은 영보다 크다 할 건데, 자, 이랬을 때 두 근이 알파 베타가 나온다고 하면 large x equal 알파, large x equal 베타 이렇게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나왔다 얘기를 한다면 우리 large x를 다시 small x의 제곱으로 바꿔줄 거 아닙니까? 그럼 small x의 제곱 equal 알파가 되고 small x의 제곱 equal 베타가 될 텐데, 만약에 알파 베타가 음수라고 하면 x제곱이 알파고 x제곱이 베타니까 x는 루트를 씌우면 허수가 되겠죠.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서로 다른 네 실근을 가지게 되는데 알파가 음수, 베타도 음수면은 서로, 그러니까 서로 다른 네 허근이 되니까 틀린 얘기가 되겠죠. 따라서 뭐가 되겠다? 알파, 베타는 영보다 커야겠다. 이런 조건을 세울 수가 있겠죠. 자, 두 근이 모두 양수려면 조건 뭐예요? 알파 플러스 베타가 영보다 크고 알파, 베타도 영보다 커야 된다. 이 조건도 만족시켜야겠죠. 자, 먼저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부터 만족시키려고 봤더니 짝수, 짝수 공식 쓰면 되겠죠. 그러면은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이렇게 되고 얘가 영보다 크다 돼야 되니까 사 마이너스 삼 플러스 a가 영보다 크다. a는 일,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런 후에 두 근의 합 보니까 사니까 당연히 영보다 크니까 얘는 신경 안 써도 되겠고 알파 베타도 영보다 커야 된다. 이 조건 써야겠죠. 알파 베타면 삼 마이너스 a니까 삼 마이너스 a도 영보다 크다. 따라서 a는 삼보다 작다 나오네요. 자, 두 조건 모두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합쳐주면 뭐가 돼요? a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 이런 범위를 가져야겠죠.
십구 번에 네, 이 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서 이십 번 봅시다. 자, 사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일하고 마이너스 이일 때 나머지 두 근 알파 베타에 대해서 절대값 알파 네제곱 플러스 베타 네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했어요. 자, 근데 우리 알파 베타 알기 전에 뭐부터 해야겠어요? 두 근 일하고 마이너스 이 아니까 사 차 방정식에 다 대입을 하, x 대신에 대입을 하면 그때도 식이 성립을 해야겠죠. 근이니까. 또한 그러면은 식이 두 개가 나올 텐데 걔를 통해서 우리 a, b를 구해줄 수가 있겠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먼저 x에다 일 넣어봅시다. 그럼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a 플러스 b equal 영이니까 a 플러스 b는 영 된다. 식 하나 나오고요. 그 다음에 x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넣어줬더니 뭐가 돼요? 어, 십육 마이너스 이 넣으면 플러스 팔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 equal 영 이렇게 식 나오겠죠. 따라서 이에이 플러스 이에이 마이너스 b가 뭐가 된다? 이십사가 된다. 쓸 수 있죠. 여기다 써줄게요. 이에이 마이너스 b equal 이십사다. 두식 더해주면 b, b 없어지겠죠. 그럼 삼에이는 이십사고 a는 팔이다. 바로 나오네요. 자, a가 팔이면 b는 뭐가 되겠어요? b는 위에 식에다 대입하면 네, 마이너스 팔 나오겠네요. a, b 쉽게 구했고요. 사 차 방정식 그럼 뭐가 돼요? x 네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 그리고 플러스 팔 엑스 마이너스 팔 equal 영이다. 자, 얘 나머지 두 근 알파 베타 구해야 되니까 얘를 인수분해 해줄 거죠. 인수분해 조립제법. 왜? 두 근 아니까 조립제법 쓰면 편하겠다. 일 x 세제곱 계수 마이너스 일. 여기서 바로 플러스 팔 쓰면 안 되죠. x제곱에 없으니까 x제곱의 계수 영이라는 거 알고 있어야 돼요. 영, 팔, 마이너스 팔 이렇게 써줘야겠죠. 자, 이때 x에다가 일을 넣어주면 성립하더라. 왜? 근이 일이니까. 자, 일 내려오고 곱해서 일 더해주고 곱해주고 더해주고 곱해주고 더해주고 곱해주고 더해주면 영. 자, 그리고 마이너스 이도 근이니까 여기다 또 마이너스 이 해주면 되겠죠. 마이너스 이 내려오고 곱해주고 더해주고 곱해주고 더해주고 곱해주고 더해주면 영 나오니까 인수분해 어떻게 되더라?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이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 equal 영이다. 즉 나머지 두 근이 뭐예요? 여기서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에서 나오는 두 근이 알파 베타가 되겠죠. 그럼 우리 근과 계수의 관계에 따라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뭐가 되고 이가 되고 알파 베타는 어, 사가 된다는 거 알 수 있죠. 자, 그럼 우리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네 제곱 플러스 네 제곱 하려면 제곱부터 알아야겠죠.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구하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니까 어, 이, 사 마이너스 사, 이, 팔, 즉 마이너스 사가 되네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네 제곱은 어떻게 구하겠어요? 여기다 쓸게요. 알파 네 제곱 플러스 베타 네 제곱 이퀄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전체 제곱에서 뭘 빼주면 이에 알파 제곱 베타 제곱 빼주면 되겠죠. 자, 이것도 뭐 이제 다 알고 있으니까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은 사, 마이너스 사니까 제곱하면 십육에 마이너스 이 곱하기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 제곱 곱하기 베타 제곱은 얘 제곱이죠. 그러니까 사, 사, 십육이 되겠다. 십육 해주면은 십육 마이너스 삼십이니까 마이너스 십육이 되겠네요. 자, 근데 우리 그, 그 값에 절대값 씌웠으니까 어떻게 계산하면 되겠다? 마이너스 그냥 플러스로 바꿔주면 되겠다. 이십 번의 정답, 네, 십육 되겠습니다. 어, 다음 넘어가서 우리 이십일 번, 어, 얘도 별표 하나 있네요. 자, 다음 삼 차 방정식의 실근이 오직 하나뿐일 때 양의 정수 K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했어요. 어, 자, 그럼 실근이 어떻게 나와야 될까? 일단 x에다가 일 한 번 더, 어, 일보다는 마이너스 일 넣어봅시다. 왜? 여기서 계수가 이 케이 마이너스 육 나오는데 이 케이, 이 케이 없어지려면은 x에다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얘네가 상쇄되는 게 좋겠죠. x에다 마이너스 일 넣어보니까 일, 마이너스 오, 이 케이 마이너스 육, 그리고 이 케이죠, 그냥. 자, x에다가 마이너스 일 넣었더니 일 그대로 내려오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육 더해주면 육, 이 케이, 마이너스 이 케이, 영. 네, 나눠 떨어지네요. 자, 인수분해 했더니 뭐가 된다는 거예요? x 마이너스 일, 그죠? 아, x 플러스 일이죠. x 플러스 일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이 케이 이퀄 뭐다? 영이다 써줄 수가 있겠고요. 즉, 주어진 삼 차 방정식을 일단 뭘 실근으로 가진다? x equal 마이너스 일을 기본적으로 실근으로 가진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그때 실근이 오직 하나라고 그랬으니까 이 외에 다른 실근이 나오면 안 되겠다. 즉, 얘가 허근을 가지거나 또는 x equal 마이너스 일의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되는데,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x의 계수가 벌써 마이너스 육이니까 x 플러스 일의 제곱식이 될 수가 없는 거 뻔하죠. 그래서 얘는 안 되겠다. 그럼 뭐가 돼야겠다? 허근을 가져야겠다. 그럼 얘가 허근을 가지려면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 써주면 되겠죠. 자, 판별식 영보다 작다 써주면은 짝수공식 쓰겠죠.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얘가 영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고요. 이 케이는 구보다 크다. 따라서 k는 이분의 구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를 만족시키는 양의 정수 k의 최소값이니까 얘는 뭐 사 점 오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사 점 오보다 큰 k의 최소값, 네, 오가 되겠죠. 이십일 번의 정답 오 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서 이십이 번 봅시다. 다음 삼 차 방정식의 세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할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 했어요. 자, 우리 삼 차 방정식 세근이 알파, 베타, 감마면은 이렇게 쓸 수도 있지만 또 어떻게 쓸 수도 있어요? 엑스 마이너스 알파 그리고 엑스 마이너스 베타, 엑스 마이너스 감마 이퀄 영이다. 이런 식으로 식을 쓸 수 있겠죠. 자, 그럼 즉 위의 식하고 아래 식하고 서로 같은 녀석이다. 즉 위의 식을 전개하면 아래랑 똑같이 나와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근데 이 마이너스 알파 곱하기 이 마이너스 베타 곱하기 이 마이너스 감마는 위의 식에서 x 대신에 이를 대입한 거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따라서 얘를 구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되겠다? 그냥 밑에 주어진 식에 x 대신에 이를 써도 똑같이 나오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따라서 x 대신에 이 대입하면 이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의 제곱 플러스 삼 곱하기 이 플러스 오 이퀄 영이니까 이의 세제곱이면 팔, 얘는 사죠. 그래서 마이너스 팔 플러스 육 플러스 오 이퀄 영이다. 어, 둘이 없어지고 따라서 아, 이퀄 영은 안 써도 되죠. 네, 뒤에 이퀄 영은 빼주셔도 됩니다. 왜, 뭐해? 얘가 에프엑스라는 거니까. 그죠? x 대신에 이 넣었으니까 우린 그냥 에프 이 값을 구하는 거지 이퀄 영이 필요한 건 아니죠. 그냥 에프 이 값 필요한 거니까 이퀄 영 없어지고 필요한 식은 육 플러스 오 해서 이십이 번의 정답 십일 되겠습니다. 오 번이요. 자, 다음 넘어가서 이십삼 번 봅시다. 다음 삼 차 방정식의 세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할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럼 우리 알파, 베타, 감마 알고 있고 약간 모양이 우리 근과 계수 관계를 좀 따져야 될 것 같은 형태죠. 자, 일단 근과 계수 관계를 좀 따져볼게요. 먼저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세 근의 합은 뭐가 돼요? 일이 되는 거 우리 알고 있고요. 두 근의 곱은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 두 근의 곱의 합은 뭐가 돼요? 이가 돼야겠죠. 그리고 알파 베타 감마 세 근의 곱은 뭐가 돼야 된다? 일이 돼야 된다는 우리 각각 알고 있어요. 이건 앞에 근과 계수 관계에서 다 배운 거니까. 자, 그러면 우리 베타 플러스 감마는 뭐예요? 베타 플러스 감마는 자, 첫 번째 식에서 알파만 넘겨준 거죠. 따라서 이퀄 일 마이너스 알파라고 쓸 수 있겠고요. 식을 어떻게 고쳐주겠다? 알파분의 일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고요. 플러스 이 식도 마찬가지죠? 베타분의 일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고요. 마지막 것도 감마분의 일 마이너스 감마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다. 자, 그럼 이때 우리 세 개의 항 모두 통분해주면 뭐가 돼요? 알파, 베타, 감마 분의 일 마이너스 알파 곱하기 베타 감마 플러스 일 마이너스 베타 곱하기 감마 알파 플러스 일 마이너스 감마 곱하기 알파 베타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조금 더 정리해줄까요? 정리해주면 알파 베타 감마 분의 얘는 어, 베타 감마 마이너스 알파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베타 감마 플러스 어, 알파 베타 마이너스 알파 베타 감마 이렇게 되니까 어, 알파 베타 감마 분의 알파 베타, 아, 다시 쓸게요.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 마이너스 삼 알파 베타 이렇게 나오죠. 알파 베타 감마. 즉 얘는 약분되면 그냥 그냥 삼 생각하면 되겠고요. 얘는 알파 베타 감마분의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니까 우리 다 알고 있는 값들이죠. 일분의 이 되겠고요. 마이너스 삼 뒤에 써주면 되겠네. 따라서 네, 마이너스 일 결과 나오네요. 이십삼 번의 정답 이 번 되죠. 자, 다음 넘어가서 이십사 번. 다음 삼 차 방정식의 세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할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 했어요. 이거 앞에 거랑 거의 유사하죠? 자, 일단 세근의 합이 뭐가 된다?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가 뭐가 된다? 이가 된다는 거 알고 있고, 그럼 알파, 베타는 뭐라고 쓸 거예요? 이 마이너스 감마. 베타, 감마는 이 마이너스 알파, 그리고 감마 알파는 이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쓰면 되겠고요. 자, 삼 차 방정식의 세근이 알파, 베타, 감마면은 얘를 우리가 어떻게 써줄 수도 있다. 자, 얘 equal 에프엑스라고 한다면 에프엑스는 뭐가 된다? x 마이너스 알파 곱하기 x 마이너스 베타 곱하기 x 마이너스 감마 이렇게 나오겠다. 즉 이런 에프엑스에서 x 대신에 뭘 써준 거야? 이를 넣어줬네. 즉 우리가 원하는 건 에프 이 값을 구하는 거다. 자, 근데 어차피 위의 식을 전개하면 아래식이 된다 그랬으니까 아래식에다가 x 대신에 이를 대입해줘도 되겠다. 이 대입하면 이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의 제곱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사 이렇게 쓸 수 있겠고요. 팔 마이너스 팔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사 되겠죠. 팔, 팔 없어지고 에프 이는 마이너스 이가 된다. 이십사 번의 정답? 네, 삼 번이죠. 자, 우리 한 문제만 더 풉시다. 이십오 번. 자, 다음 삼 차 방정식의 한 근이 마이너스 삼이고 다른 두 근의 제곱의 합이 이십일 때, 자, a, b는 다 음수래요. 그래서 a 마이너스 b의 값을 구하시오 하네요. 그러면 우리 다른 두 근을 뭘로 볼까요? 어, 알파, 베타라고 얘기하면 일단 제곱의 합이 이십이니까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은 이십이다 라고 알고 있고요. 그럼 한 근이 마이너스 삼이고 나머지 두 근이 알파 베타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자, 세 근의 합은 마이너스 삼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가 뭐가 돼야 되고 마이너스 a가 돼야겠고, 자, 두 근의 제곱, 두 근의 곱의 합 하면은 마이너스 삼 알파 그리고 마이너스 삼 베타 그리고 플러스 알파 베타 얘가 뭐가 돼야겠다? 이비가 돼야 된다는 거 알 수 있고요. 뭐 더 써주면은 마이너스 삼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이십사가 된다 쓸 수가 있죠.
자, 그러면은 자, 얘부터 정리를 해주면 알파 베타는 뭐가 돼야 된다? 알파 베타는 팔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요. 어, 그럼 우리 바로 여기서 어떻게 써주면 얘 계산하면 되죠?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은 어차피 알파 플러스 베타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 아니에요. 그러면은 대입하면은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은 이십이고 이퀄 뭐가 되는 거예요? 어, 알파 플러스 베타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팔 이렇게 되니까 어, 알파 플러스 베타 전체 제곱은 뭐가 되더라? 이십 플러스 십육이니까 삼십육이 되더라. 즉 알파 플러스 베타는 플러스 마이너스 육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근데 우리 첫 번째 그 세 근의 합에 의해서 나온 식 얘를 보면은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뭐가 된다? 마이너스 a 플러스 삼이 된다 얘기를 했는데, 음수 a는 음수라고 얘기가 나와 있으니까 음수에 마이너스 씌웠으니까 얘는 양수죠. 그럼 양수 더하기 양수니까 a 플러스 b가 양수가 나야 된다는 거 알 수 있고, 우리 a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가 플러스 마이너스 육이라는 거 알고 있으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가 뭐가 돼야겠다? 예, 그냥 육이 돼야겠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겠네요. 그럼 그때 a 값 뭐가 되겠어요? a는 마이너스 삼이다 라고 알 수가 있고요. 자, b는 이제 그럼 아래식에다 대입을 하면 되겠죠. 마이너스 삼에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알파 베타가 이비가 된다 그랬으니까 어, 알파 플러스 베타는 육이 된다는 거 우리 알고 있고, 그럼 마이너스 삼 곱하기 육 그리고 플러스 알파 베타 플러스 팔은 이비다 쓸 수 있겠죠. 얘네 계산하면 마이너스 열여덟이고요. 빼주면 이비 이퀄 마이너스 십이니까 b는 마이너스 오가 된다는 거 알 수 있네요. a, b 각각 구했고 a 마이너스 b 구하라니까 마이너스 삼 플러스 오. 네, 이십오 번의 정답 삼 번 되겠네요. 땅땅.